밑에 보시면 Create a New Space라는 부분이 나올 겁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 첫 번째는 아예 전혀 blank, 완전히 무에서 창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미 존재하는 것을 복사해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템플릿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요, 이게 만드는 게 그렇게 제가 익숙하지 않고 또 이렇게 별로 이렇게 막, 막 그렇게 열의를 가지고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냥 템플릿을 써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템플릿을 사용할 거고요. 여기 쭉 내려오시면 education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지금 개수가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education 클릭해 볼게요. 아, 여기 오시면은 지금 어, 여기 auditorium도 있고 classroom large 뭐 이렇게 small하고 쭉 나오는데요. 이걸 자꾸 당기시면 되거든요. 근데 좀 주의하실 거는 뭐냐면 이 게더타운은 스물다섯 명까지가 무료 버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원이 많은 건 사용하시기가 어렵고요. 여기 보시면 스물다섯 명이라고 된 이런 부분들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저는 여기서 classroom small로 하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딱 선택하는 순간에 오른쪽에 설명이 나옵니다. Space Details에서 설명이 쭉 나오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object가 총 아홉 개가 있다라고 돼 있고 스물다섯 명 온라인 유저에게 무료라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쭉 나오시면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먼저 이름을 정해 주셔야 돼요. Space name요. 자, space name인데 여기 보니까 지금 이 URL 끝에 이 space name이 나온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은 줄리아라고 한번 해볼게요. 줄리아 English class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방에 대해서 패스워드를 줄 건지, 줄 거면 이렇게 하시고요. 안 줄 건지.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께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학생들과 수업하거나 학생들용이라면 제가 볼 때는 protect를 열어두는 게 좋겠죠. 아니면 뭐 연수를 하신다거나 그럴 때는 이제 그 잘 모르는 그런 다수에게 뿌릴 때는 주로 이렇게 패스워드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패스워드를 여서요. 이렇게 일, 이, 삼, 뭐 추천 번호 이렇게 뜨는데 간단하게 뭐 일, 이, 삼, 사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사, 삼, 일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비밀번호를 꺼보고요. 그리고 이걸 한 이유가 뭐냐? 자, 그러면 educator라고 써볼게요. 이러고 난 다음에 create space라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아바타를 선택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제 웹캠이 켜져 있거든요. 이렇게 제 손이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저는 일단 캠을 좀 끄도록 할게요. 자, 끄고 그다음 마이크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 character. 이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이렇게 그냥 김현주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바타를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휠체어를 탄 아바타들도 있고요. 여러 인종의 아바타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자, clothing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저는 넥스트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join the gathering. 자, 이렇게 해서 제 아바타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쭉 내려오시면 여기 왼쪽을 보세요. 왼쪽에 보시면 포도 모양 보이시죠? 왼쪽 상단에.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요. 선생님 나중에 이거 나가는 방법을 잘 모르거든요. 그럴 때는 이 포도송이를 눌러서 go home 하면은 아까 첫 화면으로 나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특히 요게 나중에 나가는 방법을 모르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세팅이 되고요. 여기에서 세팅하는 부분에서 선생님 조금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은 쭉 내려오시면 제가 이제 우리가 수업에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에 첫 번째는 Preserve Chat History에서 채팅 기록이 남는 걸 껐다가 켰다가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 채팅방이 선생님이 오늘 수업하고 다음 수업하고 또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똑같은 채팅방인데, 아, 그게 똑같은 방인데 그럴 때마다 요거를 켜두시면 이전에 했던 채팅들이 다 기록에 남습니다. 음, 아까 여기 선생님 그 암호를 다시 재설정하실 때는 이제 여기 스페이스 액세스에 패스워드 하시면 되고요. 어, 아, 요거 한번 보셔야 돼요. 선생님, user roles라는 부분이 있어요. 다시 말해 사용자에게 역할을 주는 건데요. 여기에서 글로벌 빌더를 잘 봐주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이 버튼이 켜져 있으면 바로 모든 유저, 그 여기 유저, 다시 말하면 사용자, 우리는 학생이겠죠. 학생들이 여기 있는 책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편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수업, 만약에 우리가 수업을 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것을 꺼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요거를 꺼둬야지 학생들이 마음대로 선생님이 세팅하신 걸 바꿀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나중에 수업하실 때 뭐 이런 거 만들기 수업할 때는 켜면 되시지만은 저 이걸 항상 수업하실 때는 선생님 걸 건드리지 않도록 꺼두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 부분에서는 그렇게 특별히 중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settings에서 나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는 빌드라고 해서요. 지금 보시면 어, 오브제라고 하죠. 요 오브제는 물건들 있죠. 이런 것들 지금 보이시나요? 칠판도 있고 뭐 사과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자, 지금 아주 간단한 오브제들을 만들거나 지울 수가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칼렌더는 별로 쓰이지가 않고요. 지금 보시면 밑에 이제 요거는 많이 쓰여요. 채팅. 아까 하셨죠. 그쵸? 요 채팅에서도 지금 보시면 밑에 보시면 가, 가, 가까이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모든 사람, 그 다음에 지금 접속자가 없잖아요. 접속자가 들어오면 여기에 줄리아가 들어오면 줄리아라고 그런 개별적인 채팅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팅이 가면은 알림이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딱 하시면요. 지금 누가 들어와 있는가를 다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출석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중요해요. invite 클릭을 하셔서요. 여기에서 초대하는 건데요. 이 링크의 유효기간을 정하실 수가 있어요. 한 시간부터 쭉 이렇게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버 하면은 변함이 없겠다는 거겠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 보시면 뭐 이메일 초대하는 사람을 바로 그 이메일을 해도 되고, 저는 이거를 주로 많이 썼어요. Copy invite link에서 이 링크를 제가 그냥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학생들에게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이제 밑에 보도록, 밑에. 밑에 가시면요. 요것도 되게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요. 지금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넓어요. 밑에 미니맵이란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보면 아, 여기는 방이 총 몇 개가 있죠? 두 개가 있고 이 두 개의 방 중에, 그러니까 하나의 방에 큰 두 개의 구역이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이 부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버튼은 뭐냐면요. 화면 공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정말 똑같죠. 오디오 공유도 하실 수 있고 창과 크롬 탭을 공유해서 바로 학생들과 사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모지가 있거든요. 이런 이모지들 지금 보시면 이모지를 쓰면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머리 위에 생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생기고 요 상태에서 없앨 때는 요 클리어라고 이렇게 X 요거를 누르시면 없어지게 됩니다. 이 아바타 움직이는 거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이 아바타를 움직일 때는요, 이게 우리 화살표 기능 쓰시면 돼요. 우리 그 키보드에서요. 자, 오른쪽, 왼쪽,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실 수가 있고요. 또 재미난 기능 중에 그냥 Z를 눌러보세요. Z, Z, 제일 마지막에 Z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막 춤을 추는 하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춤을 추는 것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또 이 화살표 모양하고 똑같은 게 선생님 그 영어 자판으로 볼게요. 영어 자판 보면은 A가 왼쪽이고 중간에 S가 밑이고 D가 오른쪽이고 위에 W가 위로 가잖아요. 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A 가지죠. 똑같아요. 그 다음에 또 D 오른쪽, 그 다음에 S 똑같아요. 이 화살표 모양하고 그러니까 W 요것도 이렇게 움직이는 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 다른 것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쭉 가다 보니까 어, 여기 갑자기 노란색 이 글로우가 생기면서 X를 눌려라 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 하면 이 게더타운에서는요. 이걸 우리가 오브제, 우리가 오브젝트 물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글로 오브제 외래어처럼 쓰는데 이 오브제들에게 인터랙션 기능을 줄 수가 있어요. 그건 다음 시간에 저와 할 건데요. 그러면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인터랙션이 있는 오브제 보세요. 여기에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에 지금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잖아요. 얘는 얘가 지금 지나가도 오브제에서 이렇게 노란색 글로우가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노란색 오브제가 생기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밑에 오브제들은 아무 인터랙션 기능을 이제 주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얘는 만들 때 이제 이 오브제에 인터랙션 기능을 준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면은 이 오브제에서 인터랙션 기능은 다 똑같아요. 바로 뭐냐면 여기에 이 상태에서 X만 치면 됩니다. 자, X 한번 쳐볼게요. 자, 쳐보면 여기에서 지금 화이트보드 기능이 뜨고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이 싫으시면 나중에 지울 수도 있거든요. 그건 다음 시간에 할게요. 노트도 줄 수 있고, 그럼 여기 써볼게요.
쓸 수 있고요. 영어로도 뭐 이렇게 뭐 되네요. 영어로도 기능이 되죠. 그 다음에 보스 캔버스 그림 그리기도 나오게 됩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캔버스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 그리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굉장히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뭐냐 하면 여기 보시면 쉐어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썼던 이 화이트보드가 쉐어하면요, 링크가 생겨요. 링크가 생겨서 이 링크를 가지고 만약에 선생님께서 다시 크롬 가셔가지고 붙여넣기 하시면 지금 했던 이 내용만 링크가 계속 생기게 됩니다. 굉장히 좀 특이하죠. 자, 그게 좀, 좀 특이한 기능이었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나오실 때는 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지금 X가 보이죠? X로 나오시게 됩니다. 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